양기마고요. 이마 면상이네요. 상 가고요. 고요. 안 잡나요? 안 잡을 순 없죠. 제가 포가 있으면 안 잡을 수 있는데요. 어, 아, 안 잡네요, 그냥. 그럼 상 올게요. 상 하나 그냥 잡았으니까 굉장히 좋은 출발이죠. 차가 이렇게 와서 달라고 한다. 차가 안 오네요. 지금 와도 되긴 하죠. 지금 포가 말을 잡을 수 있습니다. 면상을 안 왔을까요? 지키러 왔고요. 아, 여기 상이 여기를 겨냥하니까 안 온 것 같아요. 붙여주고 올리고요. 올리고 어, 아직은 잡을 수가 없잖아요. 한번 올라가고요. 이제는 상 잡히죠. 왕이 이렇게 피해야 되는데. 상으로 잡고요.
바로 그냥 여길 잡나요? 뭐 이렇게 들어오나요? 그런 수도 되죠. 음, 피해주고요. 면포로 오나요? 자, 들어가야겠네요. 여기 잡고 올 수 있으니까요. 들어가는 수를 보고 이렇게 간다. 상 올라가고요. 상 오고요. 마가 잡으면은 차가 잡히죠. 차 가고요. 차 한번 올리고 수비를 좀 할게요. 내려서. 장군을 부르고요. 이걸 잡으면은 이렇게 잡나요? 잡았을 때 이렇게 잡으면 상이 가서 포랑 살을 달라고. 한번 잡아볼게요. 어떻게 되는지. 마가 잡으면은 이렇게 가서 포 달라고 가고, 마가 이동을 해야지 좋은데요. 하고 다음에 마대하자고 할까요? 잡으면 차 잡히죠. 안 잡으면 잡고 잡을 때 가죠. 차가 이렇게 올 수는 있는데. 아, 마대를 하면은 마대를 하면 포로. 예, 됐네요. 그럼 여길 잡고요. 이렇게 대하자고 하면 옆으로 하죠. 그러니까 간접적으로 차가 계속 걸려 있으니까요. 마가 잡으면 차가 잡히니까요. 이렇게 하면은 결국에는 근데 이거 포로 포장 부르면 차가 와서 막죠. 돌아오면 가역을 잡 별로네요. 상이 이렇게 가고요. 상사대를 해주고 장군을 부르고요. 여기 한 곳이고요. 포장 있는데 그냥 차장 불러서 지금 이쪽으로 가야 되고요. 이쪽은 아, 이쪽으로 오나요? 이쪽은 이렇게 잡으니까.
이렇게 막으면은 외통수죠. 그래서 아마 이쪽으로 갈 것 같고요. 차장을 부르고 내려갈 때 포장을 부르면, 아, 이거 안 되네요. 또 차장 부르고 그 다음에 포장 부르면 이렇게 막죠. 그 다음 포장은 외통수입니다. 막으려면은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요. 포장을 부르면 이렇게. 근데 제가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외통이다 할 수도 있죠. 차가 내려와서 막아야 되는데 여기가 외통으로 끝이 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마무리됐고요. 장기마 면상 두시는 분이에요. 여기서 이거를 안 잡은 이유가 좀 궁금하네요. 이렇게 하면 되긴 하죠. 이렇게 왔고요. 여기는 오는 건 안 됩니다. 그냥 제가 이걸 잡죠. 차가 한번 지켜주면 이렇게 했고 막아가고요. 잡아주고 피하고요. 여기서 이렇게 피하면요, 그냥 이렇게 잡아버리죠. 다 잡히니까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살을 올려둔 게 잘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고요. 한테 간접적으로 차가 계속 걸려있죠. 근데 지금은 문제 없지만요, 이렇게 되면은 계속 진행하다 보면요, 꼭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실제로 진행하니까 이렇게 문제가 생겼죠. 여기에서 마가 이렇게 잡으면은 차가 잡히잖아요. 쓸면은 잡고 잡을 때 또 이렇게, 이거는 똑같은 교환이긴 하네요. 그래서 잡고요. 여기서는 안 잡았어요. 이걸 잡으면요, 차가 이렇게 붙었을 때 상이 잡히잖아요, 그냥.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제가 들어갈 수가 있죠. 그러면서 여기 가면은 뭐 무조건 끝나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대하자가 할 수도 있고. 네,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마하고요.
포 넘습니다. 차가 올라왔네요. 여기를 올려서 잡을 때 상을 잡겠다 이런 순간 그런 수네요. 잡을 때 잡으면 차가 잡으면서 여기도 잡죠. 가라고 하고요. 여기는 못 오죠. 산길입니다. 하고요. 마가 혹시 나오나요? 마가 나오면은 일단은 여기를요, 차를 먼저 달라고 하니까 또 올려주고요. 여기에 들어갈 수 있어요. 마가 지켜주지만요, 차를 달라고 하면 들어. 그래서 여기를 올렸고요. 이렇게 가면 좀 한번 더 올릴까요? 더 올리면 장군을 부르는 수 있고요. 그냥 말을 달라고 할게요.
마가 이쪽으로 가면 차가 병을 잡으니까 여기 못 오고 여기 오면 마가 잡죠. 근데 여기 와서요 그냥 말을 주고요. 차가 끼워서 또는 상이 지켜주죠. 또 달라고 가고 그냥 이제 병을 잡고요. 이렇게 붙이면은 마가 잡히죠. 마가 잡히고 여기를 이렇게 하는 것도 좋아 보이죠. 다 가라고 하고요. 안 잡죠. 잡으면 상이 여기 가니까요. 일단은 잡. 이거를요, 차로는 못 잡죠. 차로 잡으면 포가 잡은. 그냥 잡을게요. 한번 올리고 포로 말을 잡고요. 이렇게 잡을 건가 봐요. 이러면은 상장이 문제가, 아, 상장이 찾잡혔네요. 망을 먼저 돌렸어야 되는데. 지금 상장이에요. 차가 잡혔잖아요. 상장 안 불렀습니다. 저도 상장 때문에 여기를 올렸는데요. 조금 어렵네요.
여기가 좀 문제가 되네요. 포를 넘기면 어차피 잡고, 잡을 포를 넘기면요, 차가 잡죠. 차를 잡죠. 치면 넘겨도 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 양쪽을 걸었다. 을 걸어서 일단 내려오고요. 고요. 다음에 차달라고 한번 가고요. 차가 옆으로 피해야 됩니다. 뒤로 가거나 앞으로 오면요, 마가 내려오면서 포로 차, 마로 차죠. 지금 상이요, 장군을 막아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편처럼 수비를 해주죠. 포가 차를 잡을 수 있죠. 상이 있어서. 상이 없으면 못 잡는데요. 올라가서요. 잡겠다 해볼까요? 지금 여기 못 오니까요. 차가 뭐 상 때문에 여길 붙여도 왕이 못 올라가잖아요.
장군을 불러도 어차피 가야 되죠, 차가. 차가 어디로 가야 되고요. 다시 지켜도 이렇게 잡죠. 이렇게 되니까 아, 혼자 남죠. 기마였습니다. 시작은 이렇게 하고요. 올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왔을 때요. 이렇게 해야 되나요? 이렇게 했어야 되네요. 그럼 차가 잡히죠. 갈 곳이 없어요. 이걸 이렇게 올려야 차를 잡을 수 있었네요. 이렇게 했고요. 하고 잡고요. 이거를 너무 빨리 잡아줬어요. 상장 때문에 여기를 올려놨거든요. 여기서는 이렇게 했어야 되죠. 네, 여길 내렸고요. 여기에서 상장 나왔으면 차가 잡힙니다. 그러니까 서로 저도 여기 올렸으면 차 잡을 수 있었는데요. 이거 놓쳤고요. 상대방도 여기서 장군 불렀으면 차 잡을 수 있어. 서로 차 잡는 수를 놓쳤습니다. 잡고 달라고 하고. 상이 있어서요. 포로 차를 잡는 게 가능해요. 그래서 양차가 걸렸죠. 상 못 움직이게 하고요. 마지막은 이제 차가 해야 되죠. 할 때 상까지 잡히니까요. 포가 없지만요. 차가 두 개 있어서 이렇게 끝이 납니다.